안녕하세요, feltboy입니다. 오늘은 그림 그리기 앱 중에서 이 스케치북, 오토데스크 스케치북 앱에 대해서 사용법을 간단히 한번 알려드리려고 해요. 먼저 이제 오토데스크 스케치북 이 앱을 실행을 시켜주고요. 이건 제가 옛날에 그린 그림. 먼저 이제 여기 아래쪽에 보면 더하기 버튼이 있거든요. 이걸 눌러서 새 스케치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이제 스케치 캔버스 사이즈를 만드는 화면이 나와요. 보통 이제 화면 크기고요. 뭐 사용자 정의, 요거는 이제 숫자를 직접 입력해서 비율을 정할 수 있고, 뭐 기타 사이즈에 맞는 뭐 다양한 것들이 있고, 저는 화면에 맞는 거로 이렇게 딱 만들어 줄게요. 만들면은 이렇게 지금 화면에 화면 크기에 맞는 지금 사이즈로 이렇게 이제 생성이 되죠. 생긴 거는 지금 이렇게 생겼어요. 생겼고, 왼쪽에 이렇게 바가 하나 있고, 오른쪽에 레이어 바 있고, 상단에 이제 메뉴 바 이렇게 세 가지로 돼 있죠. 뭐 이렇게 세 가지, 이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먼저 이제 이 브러쉬 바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뭐 브러쉬 바는 이제 뭐 이렇게 다양한 브러쉬가 있어요. 뭐 종류가 워낙 많아가지고 이렇게 있고, 뭐 다양한 브러쉬들이 있죠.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이렇게 이런 것도 있고, 이게 다양하게 있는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바가 이쪽에 바가 두 개가 있어요. 이쪽에 하나 있고, 상단에 요 하단에 또 바가 하나 있거든요. 이 상단에 있는 바는 이제 크기, 펜의 두께죠. 그래서 밑으로 내리면 이제 얇고, 좀 올리면은 두꺼워지겠죠. 이렇게 그럼 더 두꺼워지고, 더 올리면 더 두꺼워지고, 이런 식으로 두께를 정할 때 쓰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이제 밑에는 투명도예요. 요건 투명도, 불투명도. 제일 위에 있을 때는 이제 진하고요. 내리면 내릴수록 이제 연해지죠. 이런 식으로 연해지죠. 색만 연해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투명한 거죠. 이런 식으로 내리면은 이렇게 투명하게. 투명도, 요건 이제 투명도고요. 모든 펜, 브러쉬는 다 똑같아요. 요거 두 개로 이제 두께와 크기와 이제 불투명도 이 두 개로 조절을 해주면 되고요. 요 맨 위쪽에 보면은 연필 모양 아이콘이 있어요. 요걸 누르면은 이렇게 이제 브러쉬들이 나오거든요. 지금 브러쉬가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그룹으로 돼 있어요. 브러쉬가. 코믹, 합성 페인트, 뭐 일반, 뭐 예술, 톤, 뭐 텍스처 쫙 있죠. 굉장히 많죠. 다양한 브러쉬가 있고요. 또 상단에 보면은 설정이라고 있어요. 여기 들어가면은 아까 설정을 했던 크기와 불투명도도 있지만 고급이라고 있거든요. 고급 누르면은 뭐 압력, 스탬프, 펜촉, 상세 설정 같은 걸 다 할 수가 있어요.
이제 여기 보시면은 앞쪽 모양이 이제 파란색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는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쪽에 지금 나타나 있는 것들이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보다가, 아, 이 연필 그룹, 요 연필 그룹만 사용하고 싶다 그러면 연필을 눌러서 여기 보면 앞쪽 모양 있죠. 앞쪽을 파란색으로 딱 체크를 하면 파란색으로 바뀌거든요. 그러면은 이렇게 연필만 쭉 있죠. 그룹이. 그래서 연필 사용하고, 여기서 바꿔서 원래 제가 사용하던 걸로 이렇게 딱 체크를 해서 앞쪽을 박으면은 이렇게 바뀌죠. 모양이. 그리고 이제 요거는 제가 구성을 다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요 브러쉬를 제가 쓰고 싶다고 요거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올리면은 이런 식으로 들어가요. 여기 지금 생겼죠, 여기. 다시 빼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옮길 수가 있죠. 밑으로 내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브러쉬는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많이 자주 사용하는 브러쉬를 여기다가 이제 배치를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죠. 순서도 이렇게 눌러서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이렇게 순서 같은 것도 다 바꿀 수가 있고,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되고, 상단에 있는 그 메뉴 한번 알아볼게요. 먼저 이제 요 메뉴 버튼 아이콘 누르면은 이렇게 창이 나오거든요. 나오면은 뭐 이제 새 스케치, 이거는 이제 말 그대로 이제 스케치를 새로 만들 때, 캔버스 만들 때 쓰는 거죠. 그리고 이제 갤러리는 갤러리 그림 그렸던 거 보는 거고, 뭐 공유는 뭐 말 안 해도 알겠죠. 그리고 이제 기본 설정이 있고, 기본 설정 들어가면 여기 이제 다양한 설정들이 나와요. 뭐 캔버스를 회전하는 기능이라든지 뭐 다양하게 뭐 나오죠. 이렇게 세 손가락으로 뭐 스왑하는 설정하는 것도 있고 뭐 쭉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아래쪽에 보면 펜 모드라고 있는데, 이 펜 모드는 뭐냐면은 딱 들어가 보면은 켜기로 돼 있거든요. 제가 켜기로 해놓은 건데 보통 끄기로 아마 돼 있을 거예요. 끄기로 돼 있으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막 그림을 그리다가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했을 때 터치가 돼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손으로 이렇게 터치가 되는, 손가락으로. 그래서 요 지금 펜 모드, 요건 항상 켜기로 돼 있어야 돼요. 켜기로 돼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이제 <laughs> 간단하게 있으면, 그림 있으면은 요 이제 상단 버튼이 보면은 왼쪽 버튼이 왼쪽 화살표 있고 오른쪽 화살표 있거든요. 왼쪽 화살표는 되돌리기, 전화면으로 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아유, 이렇게 전화면으로 가는 거고요. 오른쪽은 다시 반대로. 그래서 이제 이 그림을 이렇게 그렸는데 아, 실수했다 그러면은 되돌리기, 이건 반대로 다시 돌리기, 뭐 이런 기능이에요. 요거는 화살표는 그런 거고, 그 다음에 요 이제 점선으로 된 사각형이 있는데, 요거는 주로 어떨 때 쓰냐면은 보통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말풍선이 있는데, 요 말풍선을 좀 위쪽으로 올리고 싶다 그럴 때 이제 요건 지정을 하는 거예요. 이제 올가미로 지금 돼 있죠. 뭐 사각형으로 여러 가지 선택할 수가 있는데, 요거를 이렇게 올가미로 선택을 해서 그 옆에 보면 이동 버튼이 있어요. 이동 아이콘. 이걸 눌러서 이렇게 이동을 할 수가 있어요. 약간 위쪽에다 종료. 뭐 이런 식으로 할 때 쓰는 거거든요. 그리고 요 축소를 해보면 요 지금 이동 버튼, 이건 뭐냐면은 보통 손가락으로는 이게 확대, 축소, 뭐 이렇게 캔버스 이동 다 돼요. 근데 이 그림 자체를 이동을 시키려면은 이제 요걸 눌러가지고 이렇게 하면 그림 자체를 이동을 시킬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림을 이동시킬 수가 있고, 뭐 여기는 뭐 이제 이렇게 확대라든지 부분 확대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뭐 반대로 돌린다거나 뭐 여러 가지 뭐 이렇게 자질구레한 <laughs> 기능들이 있죠. 이제 페인트 통은 뭐냐면은 여기서 이제 원하는 색을 선택을 해서 페인트 통을 딱 찍어가지고 딱 찍으면은 이렇게 색이 들어가는 거죠. 색이 들어가는 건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색이 들어가는 건데, 여기 보면은 이제 뭐 그냥 색상이 들어가는 게 있고, 옆에 그라데이션으로 뭐 이렇게 조절을 해서 들어가는 게 있고, 뭐 이제 원형 그라데이션도 있고, 요 임계값이라고 있는데, 이거는 뭐냐면은 보통 이제 0으로 1로 놓으면 이렇게 딱 칠을 했을 때 보시면은 이렇게 끝까지 칠이 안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자글자글하죠. 임계값을 좀 주면은 딱 칠하면은 약간 겹치기가 돼요. 너무 많이 줬네요, 이건.
이 정도? 이 정도로 딱 치면은 지금 많이 없어졌죠, 아까보다. 그래서 이제 임계값을 주면 줄수록 이게 더 퍼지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런 이제 자글자글한 이런 것들을 없애주는 거죠. 이렇게 했을 때는 지금은 이렇게 자글자글한데 임계값을 조금 이제 좀 주면은 딱 쳤을 때 이렇게 깔끔하게 색이 선과 깔끔하게 들어가는 뭐 이런 기능이고, 그리고 뭐 자는 말 그대로 이게 자예요. 요거 두 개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그을 때 이렇게 당겨가지고 뭐 이렇게 요 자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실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자고, 여기 보면 뭐 기하자 뭐 이런 거 조절해가지고 이렇게, 예, 요렇게 그을 때 깨끗하게 하고, 요렇게 그을 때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겠죠. 뭐 이런 식으로 자, 원형자도 있고요. 늘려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동그라미 치면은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이게 자고, 그 다음에 이 옆에 보면은 요거는 이제 대칭인데, 대칭 지금 좌우로만 돼 있거든요. 좌우로 돼 있는데 예를 들어서 뭐 이제 이런 식으로 그리는 거죠. 이렇게. <laughs> 이런 식으로 이제 좌우 대칭, 이런 식으로 좌우 대칭, 좌우 대칭도 있고, 여기 보면은 뭐 상하 좌우 대칭 뭐 다 이렇게 체크하면 체크할수록 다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뭐 아무튼 뭐 이제 뭐 다양한 뭐 이런 기능들이 있는데, 대칭 기능. 그리고 이제 그 옆에 버튼은 이제 도형이죠. 이거 뭐 직선 같은 거 이런 식으로 할 때도 쓰고, 동그라미 뭐 사각형 이런 식으로. 그리고 그 옆에 예측 스트로크라고 있는데, 이건 뭐냐면은 1로 딱 놓으면은 동그라미를 예를 들어서 그리면은 자세히 보면 좀 꾸불꾸불해요. 원이 잘 안 그려지죠, 이렇게. 근데 꾸불꾸불하죠, 이런데 찌그러지고 동그라미가. 근데 이제 최고가 5인데 5로 주면은 이렇게 딱 그리면은 이렇게 어느 정도 얘가 지금 맞춰가지고 원을 잡아줘요. 사실 이게 기능이 이제 손떨림 보정 기능이랑 약간 비슷한데 사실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여기서는. 저는 거의 사용을 잘 안 하게 되는데 부족해요. 메디방 페인트 앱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좋거든요. 손떨림 보정 기능이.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좋지가 못해가지고. 그리고 이제 그 옆에 요 사진 모양은 사진을 불러올 때, 다른 쪽에 있는 사진 같은 거 불러와서 뭐 할 때, 그럴 때 쓰는 거고.
옆에 뭐 도형, 이거는 뭐 이런 거 효과, 선으로 뭐 효과 줄 때나 뭐 당겨와가지고 선 이제 다양하게 뭐 여기 있죠. 뭐 건물 같은 거, 건물이나 뭐 그런 거 그릴 때 쓰면은 쓰는 거고, 그 옆에 요 T자는 이제 글씨 쓰는 거.
그 다음에 그 옆에 카메라 아이콘, 이건 뭐냐면은 녹화가 돼요. 그림 그리는 장면을 동영상으로 녹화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 기능이고요.
그 다음에 그 옆에 또 보면은 이렇게 태블릿 요 모양 있는데 요걸 딱 누르면은 화면이 없어져요. 이렇게 깨끗해져요. 그림 그릴 때 이렇게 깨끗하게. 깨끗한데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바가 조그만 게 하나 있어요. 여기는 이제 두께를 조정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두껍게 이렇게 하면 두껍게 내리면은 얇게 조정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요 밑에는 투명도, 그리고 요거를 누른 상태 누르면은 이렇게 나와요. 누르고 있으면. 그래서 레이어, 뭐 브러쉬 이렇게 설정, 내가 원하는 거를 이렇게 창을 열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열려요. 놓으면 없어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선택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내가 요거를 선택을 해서 뭐 이렇게 그림을 그리는 거죠. 이런 식으로. 다시 이제 요거 딱 누르면 다시 나타나고, 위에 메뉴는 대충 이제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